마태복음 육 장 오 절로 십삼 절 한 절씩 교독하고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clears throat>
회당에 서거나 큰 은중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본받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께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 장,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산상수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요. 오 장에서는 하나님 자녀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느냐, 이에 대해서 말씀하셨고요. 예수님의 이런 믿음 안에서의 행복을 가르친 오 장을 지나 육 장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에 대해서 기도의 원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기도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계시죠. 세상 모든 종교에는 기도라는 행위가 있습니다. 미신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도 각기 나름대로 기도를 하지요. 하지만 이런 기도는 우리의 기도와는 차원이 다르다라고 볼 수 있죠. 다른 기도의 본질을, 이 차원이 다른 기도의 본질을 제대로 깨닫고 올바른 방법과 올바른 방향에, 방향을 잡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기도의 원리를 가르쳐 주셨죠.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다 해서 주기도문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마태복음 육 장을 시작하며 영적인 삶에 대해서 한 가지 대전제를 말하고 있는데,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일 절의 말씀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기도뿐만 아니라 신앙생활 자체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그러면 하나님께 보이도록 해라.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가? 이걸 점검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식하는 것을 싫어하시죠? 왜? 중심을 보시니까. 마음을 들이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라 하는 것이죠. 타인을 의식해서 헌금하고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내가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우리 모두 어, 외식하는 종교 생활이 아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온전히 드러내며 살 수 있는, 그것을 코람데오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의 온전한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먼저 하신 말씀이 뭐냐? 잘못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 절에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아라. 외식이 뭐예요? 드러내 보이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는 왜 하는 거죠? 하나님이 들으시라고. 근데 사람에게 보이려고. 전혀 맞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의 결, 기도는 사실은 기도가 아니다. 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경건한 모습 드러내려고 하고 사람들이 야, 저 사람들 참 기도 열심히 한다, 이런 인정 받은 건 하나님께 받을 상이 아니라 아, 세상에서 사람들의 칭송이라는 상을 이미 받아버렸다. 우리의 상은 언제 받는다? 하나님 나라에서. 그걸 분명히 생각하는 사람은 현재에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박수 받는 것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거기에 치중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 외식하는 자, 대표적으로 바리새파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에게 종교 생활을 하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기본 덕목이 있는데 그게 뭐냐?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거. 이 세 가지를 의무적으로 해야 돼요.
<clears throat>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세 가지만큼은 다른 사람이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철저하게 지켰죠. 근데 문제는 이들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게 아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사람이 많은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를 했죠. 내가 경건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자랑했던 것입니다. 또 당시 기도할 때 바리새인들 중에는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떨리는 음성으로 기도했대요. 기도만 시작하면 평소의 음성이 아니라 떨리는 목소리를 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한 듯한, 그러면 또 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듣기에 좋도록, 또 사람들이 인정하기에 맞도록 이렇게 기도하니 기도의 본질을 놓치고 결국은 자아도취에 빠지는 거예요. 야, 이 정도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는 것처럼. 근데 하나님은 전혀 그 기도를 들으시지 못하셨다라는 거죠. 기도가 뭐냐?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녀들이 아버지와 나누는 대화잖아요. 그죠? 하나님 자녀에게 주어진 특권이자 최고의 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렇게 대화하는 것 자체가 은혜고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야 한다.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사람들을 향해서 소리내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도의 의미가 뭐냐? 이걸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의 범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요. 이때부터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게 대화가 끊깁니다. 범죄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죄와 저주 가운데 사단의 종노릇하며 살다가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 되죠. 불신자들이 각종 우상과 형상을 만들어 절하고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 대체할 수 있는 신을 찾으려고 했기 때문이다. 이게 본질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종교적인 열심이 있고 영성은 있는데 그 하나님을 찾지 못한 채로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고 미신을 추종하고 그러더라라는 것이죠. 현대인들이 신앙심이 없지 않습니다. 영적인 상태가 제로가 아니에요. 그들도 뭔가 믿고 싶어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믿는 것들이 다양하게 나타나요. 매스미디어에 중독이 되든가, 또 타로 좀 보면서 그런 것들을 신뢰하든가, 예, 그렇지 않습니까? 운세를 보면서 어, 그 운세가 정말 내 삶을 이끌어줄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갖던가. 젊은이들이 신앙을 안 갖는다? 이거는 우리가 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예전에 우리 그 코로나 때 보면 신천지가 예배하는 장면을 이게 방영한 적이 있어요. 그때 앉은 애들이, 앉은 사람들이 대부분이 청년들이에요. 예, 청년들이 하얀 옷, 까만 바지, 여자들은 하얀 옷에 까만 치마 입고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찬양할 때도 뭐 딱 각 잡혔고요. 예. 그리고 뭐 말씀 들을 때도 뭐 딱 이게 정자세하고요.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면 책 넘기는 소리밖에 안 나요. 쫙, 쫙. 예. 이단 그 신천지에서 벗어나서 기성교회, 이, 이 신천지가 이단이라는 걸 알고 기성교회에 온 사람이 있었대요. 근데 한 달 만에 다시 교회를 떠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천지에서 예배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모두가 딱 각 잡고 말씀을 듣고 겨우 고개나 끄덕거리는 정도였는데 이 개신교의 예배를 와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고 조는 사람도 있고 또 뭐 딴짓하면서 이렇게 있는 사람도 있고 이게 예배냐? 막 이런 마음이 들어서 아이 나는 이런 교회는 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실화입니다. 실화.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라면 신천지처럼 딱 각 잡고 막 못 움직이고 이런 정도는 아니라도 예배에 집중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인간은 신을 찾으려는 열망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단에게 속아서 가짜 신을 믿고 우상을 섬기고 하는 것, 돌아오는 건 파멸뿐이더라. 그래서 기도를 하더라도 <clears throat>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하고 우리의 기도를 차이를 두신 거죠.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네요. 우리가 정성껏 뭐를 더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지? 받아주시겠지? 아니에요. 중심의 마음, 진실한 마음으로 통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받으시는데 뭘 더하고 뭘 더하고 이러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단을 어떻게 쌓으라고 그랬다고요? 토단으로 쌓으라고 그래요. 돌로 혹여 쌓으려거든 다듬지 말라. 무슨 뜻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면 야, 잘 만들어졌네. 야, 그게 제단이냐? 비교하게 되기도 하고 자기 공로를 드러내기도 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중요한 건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거다. 이걸 강조하셨던 것이죠. 우리들이 <clears throat> 말을 많이 반복하고 그러는 것들이 주문을 외도 기도해서는 안 돼요. 미사려구를 사용해서 기도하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을 수 있는 마음의 중심에서 나오는 아버지를 향한 기도, 대화, 이게 가능해야 진정한 기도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참된 기도죠. 참된 기도는 어디서 해야 돼요? 골방에서 하래요. 골방에. 그죠? 어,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들으실 것이다. 그리고 갚으실 것이다. 예. 뭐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골방에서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골방은 혼자 들어갈 수 있는 밀실이 아니에요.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고 하나님과 내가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그래서 대화가 가능한 그런 곳이죠. 사람들 많고 왁자지껄하면 중요한 대화할 때 어떻게 해요? 야야, 나로 나와봐. 저기 조용한 데 가서 얘기하자. 그리고 사람들이 웅성거리지 않은 조용한 데서 대화를 하잖아요. 중요한 대화는. 예? 그것처럼 골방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그래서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곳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는 시간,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수록 골방을 찾아 기도하는 것이 자주 반복될 거고요. 쉬워질 거예요. 네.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죠? 사람들의 방해를 받지 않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둘이 앉아 대화하고 이렇게 지내지 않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와 조용히 만나 인격적으로 대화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팔 절 말씀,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너희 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게 무슨 뜻이죠? 기도할 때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신다. 과거 기도에 대해서 우리는 오해와 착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금식하고 밤을 새워가며 기도해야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 것으로 여겼죠. 아니요. 간절하면 그렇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 그러니까 기도는 말을 많이 해서 원하는 것을 받아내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 것을 주시기 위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수단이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고 그 기쁘신 가운데 구할 것을 아뢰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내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방향을 맞추는 그런 기도를 드리고 간구 내 필요를 아뢰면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지? 이게 먼저 염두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걸 꼭 받아내야 되겠는데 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면 당연히 더하시는 복을 주시잖아요. 그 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기도다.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아, 온전한 기도, 잘못된 기도가 아니라 온전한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참된 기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기도, 참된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는 외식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니 우리의 간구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가 하나님 뜻 안에서 그 뜻을 알고 행하기를 다짐하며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간구의 제목에 응답하시고 더하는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받아 누림으로 우리의 삶에 간증이 넘쳐나게 하시고 늘 주와 동행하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